아, 지금 삼십 초 남았잖아요 지금. 아, 입고 있는 거? 사진이요? 이게 색깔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괜찮아. 예. 나름 승률이 괜찮아서 제가 카드를 한번 뽑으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뭐 선수들하고 다 같이 뽑았는데 어, 생각보다 어, 재미, 재밌었고 레어 카드인 또 이관희 그 무지개 카드 그게 또 안 나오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상혁이가 제 거 그날 뽑아가지고 제가 십만 원 줬습니다. 근데 엄청 많더라고요.
그니까요.
예, 제 팬분이 그냥 하나 줬어요. 소문에는 그 누가 팬분이 디엠을 보내줬는데 누가 당근나라에서 이천 원에 제 거가 거래된다고 소문을 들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나쁘더라고요.
아, 그래요?
제가 그래서 그 선수들이랑 시간 될 때 그 당근나라 들어가가지고 제가 그 제 카드 가격을 한번 올려볼 생각입니다. 아니, 상혁이가 그날 저한테 십만 원 받고 자기가 사겠다고 해서 상혁이가 샀어요.
네, 아까 오니까 라커룸에 있더라고. 마음에 들었어요. 형들도 다 대부분 의견이 만족, 만족스럽고 저야 뭐 형들이 만족스러워 다 만족스럽죠. 어, 올스타전 때 신은 거, 그 딱 한 번 신은 거, 그날 딱 신고 한 번도 안 신은 거. 그래서 좀 신은 거 드리면은 <laughs> 냄새 나니까 딱 그게 그래도 연습할 때 신던 거보다는 네, 올스타 때 신은 게 좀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예.
네, 그거 저 아까 팬분 나눠줬어요. 저보다는 팬분들이 갖고 있는 게 더 의미 있지 않나 해서 아까 와, 오자마자 나눠드렸어요. 디자인이요? 아, 뭐 나쁘지 않던데요? 나쁘지 않다. 잘하셨어요.
도와주면서 도와주면서.
후반 많이 도와주자.
Let's go.
One, two, three!
코치 박유식.
네.
지금부터
지금부터.
많이 찾아와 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제가 이 처음 받는 이번 시즌 목걸이인 것 같은데 어, 지금 이 순간 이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앞으로도 저희 좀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선수들이 직접 사인도 해드릴 일 구역 손! 어, 여기야, 여기, 여기. 일 구역입니다. 보실 때 다 응원권 네, 넣으셨습니다. 자, 어, 우리 감독님 인터뷰 해주겠습니다. 이완 선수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홍석 선수. 야, 잠시만.
다음에 갖고 오시면은 이름 적어드릴게요.
제이 어디가? 어이구. 덥다.
제이야, 아는 삼촌 왔어. 아는 삼촌. 아, 싫어? 너 나랑 닮았잖아.
최근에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인데 그래도 선수들이 다 어, 아셈 목까지 똘똘 뭉쳐서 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좋은 <laughs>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감독 코치님들께서 아셈이 없지만 저희 남은 선수들이 더 똘똘 뭉치면 좋겠다라고 이제 주문을 하셨는데 저희 선수들끼리 그게 좀 코트에서 나온 것 같아가지고 네, 너무 기분 좋은 승리인 것 같습니다.
저희 모두 다 잘해서 이긴 경기라고 생각하고 진짜 좀 기분 좋게 이긴 경기여서 원정길 좀 가벼운 마음으로 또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이제 잘 걷네. 파이팅!
제이야, 제이야 저기 제이야. 어우, 잘 걷는다.
제이 세이커스 응원가에 춤춰요.
안녕? 안녕?
안녕.
어. 응. 음. 제이 어디가? 아이고.
아이고, 어지럽겠다 제이야. 몇 바퀴 도는 거야?
어, 어, 어? 어? 이모들한테 오네 이제. 어머, 어머. 어.
아파트 뭐예요?
아파트 알죠?
끝날 때 나온 노래요?
네.
그 띵동 띵동 그거요? 그러니까 그 노래가 뭔지 아는데 그게 아파트를 그게 누가 부른 건지 몰라요.
네, 이렇게 오랜만에 홈으로 돌아와서 승리하게 되었는데
아, 맨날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저보다 좀 더 냉탕인 것 같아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정말 팬분들의 정말 열광적인 응원에 저희가 정말 또 소름을 돋을 정도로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 경기에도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마지막까지 또 단체로 열심히 또 끝까지 하는 모습을 또 볼 수 있어가지고 그게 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집을 떠나 이제 멀리 가서 <laughs> 고향이라는 먼 곳에 가서 저희가 또 한 일주일 정도 계속 이렇게 집을 떠나는데 가서 또 다치지 않고 선수들 모두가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그때 케이씨씨 때처럼 어웨이 가도
저희 홈처럼 많이 응원해 주시면 또 열심히 뛰어서 한번 좋은 성적을 가지고 이월 육일 날 돌아오겠습니다.
이겼다. 힘들어요. 어? 이거 뭐예요? 어? 팬들 나눠줘야겠다, 가는 길에. 퇴근길에. 이겼다! 홈팬, 홈팬분들 앞에서 오랜만에 대승을 거둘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오랜만에 홈경기인 만큼 또 열기가 너무 뜨거웠던 것 같아요. 또 이제 팬분들에게 즐거운 경기를 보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좀 책임감 있게 플레이했던 부분이 이제 승리에 연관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홈경기가 너무 그리운 것 같아요. 원정경기 하, 할 때마다 원정 경기를 찾아와 주시는 이제 팬분들에게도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항상 뭐 전국 어디든 가면 세바라기 팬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그 팬분들도 너무 감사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 원정 경기도 저희가 최대한 많은 승수를 쌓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분 좋게 돌아와서 홈에서 멋진 경기 하겠습니다. 화이팅! 양홍석 유니폼.
어, 양홍석 유니폼.
한번 찍어주세요, 세바라기 팬분들. 양홍석 선수 유니폼이네. 예. 그러면 제가 선물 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사진 좀 찍어주세요.